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사 점 이 에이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지난 패치에선 bottom을 싹 뒤집어 엎는 대규모 패치가 있었는데 그 뒤를 잇는 패치거든요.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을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top에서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아칼리와 리븐이 자리를 바꾼 것 정도 외에는 눈에 띄는 점이 없죠. 당분간 계속해서 bottom 위주, 원딜 챔피언들 위주로 관찰을 해야겠습니다. 원딜 챔피언들을 위주로 살펴봐야 한다. 이럴 수가. 정글에서 바로 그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했죠. 바루스 정글을 제가 리뷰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원딜 챔피언을 정글로 쓰는 데엔 상당한 제약이 뒤따르는데 어떻게 이런 시도가 나타나게 되었는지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미드에선 루시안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카르마와 조이의 상승세, 그리고 오랜만에 미드 그라가스도 탑텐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bottom에선 진이 떡상했습니다. 무려 여섯 계단이나 상승하였죠. 그리고 이즈리얼이 새롭게 순위에 진입한 것도 체크해 주셔야겠습니다. 원딜 쪽은 큰 변화가 있었지만 서포 쪽은 요지부동입니다. 그라가스에게 미세한 너프가 있었습니다만 순위가 바뀔 정도의 파급력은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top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top에서는 유일하게 상승세를 기록한 아칼리를 짚어보려 합니다. 이번 패치 아칼리는 초반 유지력에 도움이 될 버프를 받은 바 있습니다. 기본 방어력이 삼십에서 삼십사로 상승하고 오연투척검의 기본 피해량이 전 구간 오씩 상승한 것인데요. 버프의 내용만 보면 절대 작은 버프가 아닙니다. top 라인에선 방어력이라는 스탯이 꽤나 중요하고 기본 데미지 버프도 라인 클리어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니까요. 허나 여전히 아칼리가 자주 상대하게 될 피오라 같은 챔피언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에 드라마틱한 순위 상승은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버프의 방향 자체는 top 아칼리에게 좀 더 도움이 되는 방향이었다 보니 미드 아칼리도 버프를 받아 기분은 좋긴 한데 순위가 바뀔 정도는 아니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글 바루스 바로 짚어봐야죠. 굉장히 쇼킹한 결과거든요. 사실 바루스 정글은 이번 패치에 들어와 확 떠오른 픽까지는 아닙니다. 지난 패치부터 이미 정글로 연구되고 있었죠. 카이사 정글, 바루스 정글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근데 이제 카이사는 이번 패치 크게 너프를 받으면서 티어권에 집어넣기가 애매하고요. 바루스 정글은 테크를 상대적으로 적게 받았던지라 탑텐의 모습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내셔, 균열, 데캡 순으로 에이피 build를 선택하는 바루스 정글은 초반 교전 능력도 준수하고 궁극기를 통한 갱킹 능력도 value가 높은 편입니다. 게다가 원래 원거리 딜러 챔피언들이 중후반 캐리 롤을 자주 맡는다는 것, 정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형 정글로서의 한 축을 맡아줄 수 있죠. 원거리 챔피언을 정글로 쓰는 흐름이 잡혔다기보단 순수 바루스의 체급으로 이러한 결과를 만들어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바루스 정글에 밀려난 게 비슷한 원딜 정글 챔피언인 그레이브즈인데요. 철갑궁의 등장에 힘입어 분명 순항할 수 있을 듯 했으나 순수 체급에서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드에선 그라가스와 루시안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라가스가 mid top 텐에 등장하게 된 이유는 mid 쪽 meta 변화에 있습니다. 최근 mage 또는 원딜 챔피언을 중심으로 mid 라인을 풀어나가고 있는데 이를 상대로 유지력도 좋고 라인을 받아먹기도 좋은 그라가스는 역으로 교전 단계에서 적딜러를 빼오거나 상대 포지션을 붕괴시키는 능력이 너무 탁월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pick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점점 더 그라가스를 찾는 유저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루시안을 살펴볼까요? 원딜 챔피언들이 아이템 패치에 힘입어 고고히 날아오르고 있는데 반해 루시안은 딱히 수혜를 입었다 볼 부분이 없는 챔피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루시안으로 상대 mid 라인을 압박하며 이득을 보는 구도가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상대도 원딜 챔피언을 꺼내오다 보니 그마저 있던 장점마저 옅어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지난 top 텐에 있었던 mid 레넥톤의 경우 원딜이나 mage의 등장 비율이 높다 보니 일방적으로 맞는 구도가 많이 나오게 되자 아예 top 텐에서 사라지기도 하였습니다. mid 레넥톤은 암살자, 전사형 챔피언들을 카운터 치려 mid로 사용했던 것이거든요. bottom에서는 진의 상승세와 이즈리얼의 top 텐 진입을 짚어보려 합니다. 현재 bottom 라인은 라인 주도권을 꽉 쥘 수 있는 챔피언들이 굉장히 고평가받고 있습니다. 바루스는 nerf를 받긴 했어도 그 강점이 여전하기에 일 위를 유지할 수 있었죠. 진 역시 라인전 능력이 상당히 좋은 편이고 어느 조합에 진을 넣어도 무난하게 완성이 될 수 있을 정도로 skill set이 잘 짜여져 있기에 유저들이 부담 없이 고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와리의 경우 초반 object 선호도가 용에서 전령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추세인데 여기에 보조해주기 좋은 원딜이기도 합니다. 꽤 오랜 기간 동안 potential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에 들어와 터트렸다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즈리얼은 이번 패치 상당한 양의 buff를 받았습니다. 레벨당 공격력 증가량과 기본 공속이 증가했고 신비한 화살의 피해량이 전 구간 오 증가했죠. cool time을 자주 돌리는 스킬인 만큼 오라는 데미지 증가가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정조준 일격의 cool time마저 줄어들면서 전투 능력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buff의 정도에 비해 top 텐 끝자락에 위치한 게 아쉽게도 느껴질 것 같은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순위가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서포 쪽에선 앞에서도 언급하였듯 그라가스가 nerf를 받았으나 큰 변화는 없었다. 이 점만 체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ottom carry력을 보조해줄 수 있는 좋은 pick들 위주로 골라주시면 게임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사 점 이 에이 패치 피에스피 와리 tier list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